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올 때, 특히 야간 운전 시 불편함을 겪는 분들이 계십니다. 야간 운전 시 불편함을 겪게 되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 눈동자가 야간이 되면 어두워지면 누구나 눈동자가 더 커지게 됩니다. 눈동자가 더 커지게 되면 보이는 능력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. 특히 약간의 근시가 있거나 난시가 있는 경우는 그 현상을 더 크게 느끼게 되고요. 라식 수술을 받으셨거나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은 이러한 불편함이 더 크게 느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경우 이런 불편들을 줄이려면 약간의 대비감도를 높여줄 수 있는 필터 기능이 있는 렌즈를 착용하시거나 편광 필터 기능을 추가로 넣어서 하시면 조금 더 대비감도를 높이고 운전 시 차선을 인지하는 것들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. 그런 렌즈들을 꼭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, 그리고 이런 필터 테스트를 꼭 하셔서 착용하신 것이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이 그 야간 운전 시, 특히 비 올 때 해서 전용으로 쓰는 안경인데요. 이거를 쓰게 되면 일반 안경보다는 대비감도가 조금 더 높게 돼서 운전을 할 때 어떤 시야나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편안하게 느끼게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